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의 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앞으로 특새 찬양 인도하실 때는 멘트 하지 마시고요. 찬송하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바로 찬송 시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찬양은 25분 시작입니다. 시간 안 되면 그냥 한 곡만 하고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히브리서 1장 우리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예수님은 누구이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리 오늘 첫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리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합독하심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염으로 얻으심이니. 아멘. 제가 어제 저녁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께 그런 말씀을 들었어요. 사랑은 감성이 아니라 철저하게 이성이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을 여태까지 감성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내 마음대로, 쉽게 이야기하자면 내가 마음에 내키면 하나님 사랑한다 그러고, 내가 마음에 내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그냥 내 방식대로 내 멋대로 하는, 우리는 그런 예배와 그런 믿음의 생활을 어찌 보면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요, 잊지 마시기 바래요. 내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예배할 수 있어요. 이게 흉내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자꾸 예배를 누구 따라 그 모션이나 또는 모창을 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그런다고 우리가 예배가 되는 게 아니고요. 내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는 예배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그 사랑하는 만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다고 해도 그게 여러분 되지 않습니다. 저는 이 새벽에 나오는 이 자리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첫 시간을 왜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이 말씀으로서 시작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어찌 보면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왜 나왔는지도, 왜 저 목사님이 이 새벽에 우리를 괴롭히면서까지 정신도 몽롱한 상황에서 꼭 우리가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지도, 여러분 우리가 그 목적과 이유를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냥 몽롱한 상태에서 그냥 집에 가고 하루 몽롱하게 또 지내면서 우리가 또 하루를 마감해야 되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창립 7주년을 맞이해서 이 시간을 허락하신 그 뜻과 계획이 저는 반드시 있다고 확신을 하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과 자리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시간 가운데 임하실 때에 내가 정말 우리가 첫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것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누구신가라는 부분 가운데 있어서 오늘 첫 번째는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오늘은 두 가지를 함께 나눌 텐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은 만유의 상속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혹시 만유라는 이 범위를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 이 만유라는 것은 범위가 지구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말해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상속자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존재하는 모든 것에 바로 상속자가 예수님이신데, 이 존재한다라는 것도 여러분 우리 눈에만 보이는 것을 말씀하는 게 아니라 한마디로 그 천국에 대한 그 모든 부분들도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만, 육안으로만 보여지는 것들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모든 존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에게 상속자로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여러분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좀 읽어볼까요? 자, 우리 함께 한번 읽어봅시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예수님이 만유의 상속자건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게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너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단면적인 부분만 보게 되는데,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란 우리가 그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옛 옷을 벗어버리고 이제 그 예수님의 만유에 상속된 것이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임하고 있음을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제가 어제도 저는 간절하게 말씀을 전했는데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다람쥐가 쳇바퀴를 돌고 싶어 도는 게 아니에요. 자기 딴에는 앞으로 전진하고 싶어서 열심히 앞을 향해서 나아가요. 근데 그가 갇혀있는 곳은 쳇바퀴예요. 여러분, 인생에 목적이 없게 되면은, 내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게 되면은 열심히만 살아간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특히 예배팀에게도 제가 그런 얘기를 자주 하는데, 여러분, 예배를 열심히 한다고 예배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다 예배자가 되고 다 성공하고 다 뭔가 잘 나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상속자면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바라보시면 안 되고, 예수님이 만유의 상속자가 되시면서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고 살아가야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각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어떻게 이뤄나가는지를 우리가 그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목사예요. 예를 들어서 목사님, 우리 교회가 목회를 앞으로 이 방향으로 저 방향으로 뭐 상욱전사도 그렇고 저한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제가 결정을 못해서 못하는 게 아니고요. 그게 하나님 안에서 보여줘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 보여지지 않으면 저는 결정을 안 합니다.
그 습관과 훈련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할 수 있어야 되고 할 줄 알아야 돼요. 아, 찬양 인도를 하더라도 내가 여기서 지금 멈춰야 되는 것이 맞는 건지, 더 내가 빌드업을 해서 고조해야 되는 게 맞는 것인지, 내가 여기서 다운시켜야 되는 게 맞는 것인지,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지 못하다 보니까 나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모르다 보니까 그냥 인생을 내 기분대로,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마음 또는 먹는 대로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정작 나의 비전과 하나님 안에서 그 계획들을 우리가 살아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다람쥐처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오늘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예수님이 만유의 상속자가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만유의 상속자로 삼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믿고 나가는 자는요, 정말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렇게 부르심 받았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믿음을 사탄이 꺾질 못하고요, 세상이 꺾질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삼으셨다는데, 만유의 상속자가 되신 주께서 나를 그렇게 부르셨다는데, 사단이 이걸 무슨 소로 여러분 우리를 막겠습니까? 그걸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대부분들의 개척교회가 왜 하나님의 비전을 끝까지 바라보지 못하고 주저앉는 이유가 저는 거기에 있다고 생각해요. 비전을, 부르심을 믿고 나가야 되는데 자꾸 현상만 보고 있는 거예요. 교인이 없고 재정이 없고 상황이 이렇고, 여러분 뭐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그런 게 다 갖추어져서 여러분 교회가 목회가 이루어집니까? 아닙니다. 목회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만유의 상속자가 되심을 우리에게 먼저 알게 하시고 그 사실을 믿게 하시고, 우리가 만유의 상속자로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떻게 무엇을 붙잡고 어떻게 나가야 될지를 전 여러분들의 그 방향성을 바르게 잡고 또 믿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장례를 치르게 되면 보통 우리 고인들에게 뭘 입히죠? 예, 정확하게 삼배 수의를 입혀요. 삼배 수의를. 근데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이 한국 민족 문화 백과사전을 제가 어젯밤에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원래 우리나라는 죽은 사람에게 삼배 수의를 안 입혔다 그래요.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는 어떤 옷을 입혔냐면 그 사람이 살아생전에 가장 고귀하게 여겼던 그 아름다운 자색 옷이나 또는 비단 옷을 입히고 장례를 치렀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입어야 될 옷은 바로 새로운 세마포 옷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정말 가장 고귀하게 여겼고 가장 귀하게 여겼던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때나 예를 들어서 삼베 옷을 입히게 되면 죄인들에게나 그 옷을 입히고 그 수의를 입히고 장례를 치렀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죄인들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면서 우리가 이 장례를 잘 치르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그런 새로운 피조물의 인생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여러분들에게 장례하면 수의에는 주머니가 없습니다라는 부분 가운데 말씀을 많이 전했지만, 물론 그 주머니 부분 가운데서는 그런 부분들이 맞겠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리는 죄인들이 입는 그런 삼배 수의를 우리가 입고 하나님 나라 가는 자들이 아니고요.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예수 십자가가 못에 박혔을 때 우리 옛사람은 이미 그때 삼배 수의를 입고 우리는 죽은 줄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세마포 옷으로 우리를 입히시면서 우리가 이제 천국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앞에 우리를 나아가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만유의 상속자가 되시는 그 예수를 알면서 오늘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오늘 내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고 살아가느냐, 이 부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매우 중요한 줄을 믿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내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새벽에는 설교를 되도록이면 제가 15분 정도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내일부터 예배부장님 특히 잘 들으시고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오늘은 말씀을 제가 그냥 여기서 끊을 텐데요. 오늘 이 사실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받으시고, 그 예수님의 만유의 상속자 되심을 믿고 내가 새로운 피조물로서 그 새로운 세마포 옷을 입은 자로서 어떤 존재를 우리가 살아가야 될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해 나가는